이불 정리가
뭐요? 왜?
텐트 원래 이런 거예요?
이거지 뭐. 아, 여기 잠깐 잠깐 여기 앉아 있어요 그냥.
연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앉아 있어. 아예 안 앉아. 아니, 안 해도 돼. 연결은 그래. 캠핑의 기본을 아시네. 요거
신기해.
뭐가요? 왜? 아, 진짜 처음 해보는구나. 와, 이거 저번에 안면도 가서 쳤던 이 정도 같은데?
더 큰 것 같아요.
아, 진짜?
에이. 원장님 이제 중급 캠퍼인데.
너무 커, 이거. 이거, 아, 옛날에 군대에서 그 대대장 막사 같은 느낌인데, 이거?
박 작가님 혹시 텐트 쳐본 경험 있으신가요?
없대잖아. 아, 없대, 없대. 캠핑이 캠자도 모른대.
캠핑 좋아하시나요?
작가님, 이게 지금 딱 보니까 지금 6시라고?
6시 20분이요.
만약에 6시 20분에 7시까지 못 치면 포기합시다.
바로 포기할 것 같아요.
뭐 어디서 주무시려고요?
어디서? 그냥 나 여기서 잘게, 그냥. 이런 데서 그냥 누워서 잘게. 4개에다가 초록색이 2개지. 어? 초록색이 1개네. 아, 2개지. 하나, 둘, 하나. 5개예요? 하나, 둘, 셋, 넷. 작가님, 느낌이 딱 오지 않아요? 안 온다고? 안 온다고? 왜 안 오지? 아니, 봐봐. 이게 초록색 있잖아요, 초록색. 초록색이 2개야. 그리고 나머지 은색이 2개예요. 그쵸? 근데 여기 보면 초록색이 2개가 있잖아. 여기가 2개가. 그치? 역시. 근데 잘 생각을 해야 될 게, 이게 항상 끼우는 순서가 중요한데, 초록색을 끼우면 뭔가 엎어질 거예요. 그래서 얘부터 끼워야 돼. 얘부터. 가운데를 쑤셔 넣어야 되는 거지. 아, 중앙에. 봐보세요. 여기서
지금 가르치시는 거예요?
나 가르치는, 아니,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초보 같으신 느낌이라 여기 구멍에다가 그냥 무조건 구멍에 쑤셔 넣어야 돼. 그게 1번이야. 구멍에다가.
오, 얘 잘 들어가네. 나와요? 나오죠? 오! 최지숙보다 낫네. 잠깐만. 얘네들 여기 묶어놓은 거를 풀어서 요거를 풀고 풀고 얘네들을 자유롭게 해줘야 돼. 뭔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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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워가지고.
더 높을 것 같은데? 제일 높은 봉우리인데 요거밖에 안 돼요?
아니요,
어허. 당신들의 그거에 현혹되지 않겠어.
팀장님이 너무 과한 걸 가지고 온 거 아니야?
이원일 팀장님이 이거 주셨어.
아씨. 아우. 아우. 좋아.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서 이렇게.
더 세우면 되지 뭐.
좋았어. 두 개. 근데 원래 이렇게 딱 세우면 세워져야 되는 거 아닌가? 얘들? 잠깐만. 이거 내가 여기 잠깐만. 내가 이거 폴대 박는 게 있거든요? 잠깐만 있어봐요. 폴대가 있어야 되는데? 있다. 망치가 또 없겠지? 아니, 우리 망치가 있었어? 항상 망치 말고 돌로 친 거 같잖아. 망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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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병원차에 망치가 있는 것도 웃기지? 그 어르신, 혹시 여기 망치 있나요? 예.
네? 네, 도끼망치밖에 없네.
아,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도끼 망치가 뭐예요?
여기 도끼까지 같이 달려있는.
아, 괜찮아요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예, 요거면 돼요, 요거면 돼요. 감사합니다. 네. 도끼 망치. 도끼 망치. 오! 뭔가 좀 연구 좀 했어요? 왜 또 다시 풀었어?
칭찬 하나만 해주시면 지금 잘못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
뭘요? 왜?
뭔가 잘못돼 있어요. 큰 잘못 하나.
뭐가?
그러니까 칭찬 하나만 해주세요.
그거 잘생겼어.
여기에요?
아, 살 빠졌네. 네.
살은 진짜 빠졌으니까.
살은 빠졌어, 진짜. 왜?
요거 하나만 찍어주세요.
왜?
요거를 그냥 이렇게 끼셨잖아.
예.
이게 고정이 안 되잖아요.
예, 맞아요.
그죠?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박는다고 해도 얘는 안 된단 말이에요. 요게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
예.
아,
그래서.
요게 요 안으로 들어가야 쓰죠. 딱딱.
어?
그걸 아예 이해 못 하시는 것 같은 건데.
아, 저거를,
요걸 이렇게 당겨서 요거를 요 안에 넣는 거예요.
그러네.
그러니까 얘가 힘이 안 받잖아요, 지금 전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민수. 거기 그렇게 집어넣은 거야. 그러네. 민수가 아주 유용한, 민수가 배고픈가 봐. 진짜 제가 이렇게 지금 시간에 알려줄 사람이 아닌데 배고픈가 봐.
이원님! 깨씨! 손 조심. 좋아요. 됐어. 근데 이게 너무 낮지 않아? 약간 움막 같은 느낌인데 이거? 저층 텐트인가? 왜 이렇게 텐트가 이러냐? 네. 비닐하우스 같다고요? 아, 원래 컨셉이 그런 거야 이게. 비닐하우스 같은 거예요 원래.
사장님 그러는데 캠핑 돈 주고 왜 하는지 모르겠다고.
누가?
작가님이.
그러니까. 아, 씨.
여기다 그런 사람만 모이는 거예요?
아니 이거 진짜 텐트를 이원일 못 됐네. 왜 이렇게 큰 거 줬어? 아.
분량 만들라고.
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큰 거 안 줘도 되는데 굳이.
브랜드 뭐예요?
어?
텐트 브랜드가 뭐예요?
스노우라인이야. 아, 못 같아 여기. 아이씨. 에휴 진짜. 스노우라인. 씨, 진짜.
큰가 보다.
뭐가? 아, 그거야 그거. 잘 찾네.
이건가 보네.
이게 98만 원이나요? 아까 그냥 요거 눌러보면 되지 않겠어요? 그 약간 그 위에 그림 있었던 거 있잖아.
근데 그 똑같이 있네. 똑같이 4개.
그래, 비슷해. 비슷한데 이제 한 끗만 점만 찍으면 돼요. 점만. 내가 이제 좀 보니까 이제 초보 때는 몰랐는데 보니까 이제 점만 찍으면 딱 되는데 그 점을 모르겠어 지금. 지금 몇 시예요?
6시 52분이요.
아, 씨.
내일 갈까요?
어? 아니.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지금 고민스러운 게, 아우, 땀나. 맥주 한잔 먹고 하려고.
네, 끼우는 건 맞아요.
맞다니까. 그건 맞아. 그러니까 여기서 점만 찍으면 돼, 점만. 예. 그래도 이게 먹을 때는 그래도 view는 좀 좋게 먹어야지. 아, 반 이상 쳤어요. 거의 다 쳤어요. 한 80%? 아, 너무 덥다. 아, 너무 더워. 저 물 되게 맑겠지?
들어가시게.
세수나 좀 하고 싶어서. 아. 아니, 좀 이따가 맥주 마시고.
이런 말씀 죄송한데 이제 <laughs> 정년퇴임하고 미래를 설계하러 다시. 아, 땅 보러 왔어.
정년퇴임, 씨.
원장님 개운하고 늙었어요.
늙었죠? 아, 나이 들어 보이더라고.
내가 그랬잖아요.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삼촌이었는데 이제 아빠 같다고.
늙어 보여.
얼마 만에 치신 것 같으세요?
15분. 제가 저 표정이 재수가 없어.
표정이 아, 봐라, 치나 보자, 이거 아니야.
그러니까, 재수가 없어. 이거 그냥 안 치고 그냥 여기서 들어놓아서 좀 자면 안 될까? 나 코로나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은데, 지금. <laughs> 갑자기 나 목이 아픈 것 같아요. 맥주를 일주일 만에 먹어서 그런가? 목이 코로나처럼 목이 아픈데?
그래도 남자가 칼 뽑았으면 호박이라도 썰어야죠.
갑시다. 아유. 제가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. 우선 한번 이게 좀 텐트 애들은 아래에서 밑바닥으로 들어가더라고, 애들이.
이거를, 이건가?
높은 애가 이게 더 높은 애.
그러면 여기 구멍이, 근데 그 대가, 이거 세우는 거 아닌 것 같은데? 아니야, 이거. 아이, 아씨. 아우, 짜증나.
근데 왜 포기하고 나오신 거예요?
어?
왜 포기하고 나온 거예요?
낄 데가 없어. 어우, 씨. 아, 이게 2m를 어거지로 세울까? 받고, 2m를 만들어서 받고. 야, 루방아. 넌 뭐 아이디어 없니?
저도 유튜브 찾아봤는데 이 사람 이게 누워있잖아요. 저희 어떻게 하냐면
누워있잖아. 그렇지. 뭐야?
그러니까요.
어? 일어나라?
이건 맞나?
두 번째, 연결돼 있어. 연결돼 있고, 일어나라 하면 되는 거야. 일어나라. 일어나라가 답이네. 요거를 이렇게 하는 거야. 일어나라!